자, 선분 AB를 지름으로 하는 반원이 있대요. 자, 그림과 같이 호 AB 위에 Q를 P, 호 AB 위에 먼저 잡았어. 그 다음에 AB에 내린 수선의 발을 Q, 그때 선분 AQ와 QB 지름하는 반원을 각각 그렸대. 그때 저 모양의 넓이를 S1이라 그랬고, 그 다음에 PQ를 지름으로 하는 반원의 넓이를 S2라고 그랬어요. 자, 얘를 뭘로 하는? 반원으로 하는, 50분이었나? 얘를 반원으로 하는, 지름으로 하는 원의 반원의 넓이를 이거다라고 이야기를 했단 말이죠. 그러면 AB가 지름이다라는 말이 있으니까 AP 연결하고 BP 연결하면 무슨 삼각형? 지름에 대한 원주각 생각에 항상 직각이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길이가 하나도 안 나와 있나? 안 나와 있네. AQ 빼기 QB가 8루트 3이래. 그럼 얘 길이를 임의로 A라고 할게요. 2A라고 할게요. 그냥 요만큼 길이를 2B라고 할게요. 원 넓이 표현하기 편하려고 그냥 2A, 2B 한 거예요. 그러면은 지금 AQ 길이 2A에서 2B를 뺐더니 8루트 3이래. 그러면 A 빼기 B는 4루트 3이다. 뭐 이렇게 한 개 만들었습니다. 됐죠? 그 다음 색칠된 부분의 넓이를 S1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럼 S1부터 구할게요. S1이란 전체 반원 넓이, 큰 거에서 중간 거의 반원과 작은 녀석의 반원이라는 것을 두 개 빼면 된다, 이런 의미가 되겠지? 칸이 좀 좁을 것 같아서 지우고 할게요. 빼고 빼면 되더라. 그럼 큰 거는 반지름이, 지름이 2A 플러스 2B니까 반지름은 A 플러스 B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큰 거의 원의 넓이 A 플러스 B 제곱의 파이, 반원이니까 나누기 2까지. 중간 거 반지름이 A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A 제곱의 파이 나누기 2. 작은 거는 반지름이 B니까 B 제곱 파이에 나누기 2. 정리를 해보면 2분의로 통분이 되어 있는 상태고 파이를 다 묶어주고요. A의 제곱 플러스 2ab 플러스 B제곱에서 A제곱 빼고 B제곱을 뺀 거다. 그래서 통통통통 없어지니까 AB 파이밖에 안 된다, 이 말이 됐어요. 자, 그 다음에 S2를 구할 건데 S2를 구하기 위해서는 <clears throat> 요 녀석의 길이를 구해야 되는 거잖아. 그러면 <clears throat> 직각이 있고 직각이 있어서 A, B, C, D, E, F 이런 게 있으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구하는 공식 형태가 네 가지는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됩니다. 즉 A제곱은 뭐다? DF다. B제곱은 뭐죠? DE다. C제곱이란 EF 길이가 되더라. 자, 이거는 닮은 비를 이용해서 세 가지를 만들 수 있는 것이고, 그 다음에 넓이를 이용해 가지고 전체 넓이 2분의 1 AC라고 하는 것은 다른 방법도 있죠. 2분의 1 BF라고도 생각할 수 있다 이 말인 거잖아. 그래서 뭐 소공식 하죠. AC라는 것은 BF, 이게 항상 성립이 되더라. 그래서 직각 직각 나오면 이 네 가지는 기본 옵션으로 우리가 알고 적용할 수 있어야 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PQ 길이의 제곱이다라는 것은 저 AQ 곱하기 BQ와 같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다 이 말인 거야. 그래서 4AB입니다. 그러면 얘를 지름으로 가지는 원이라 그랬으니까 원넓이라고 하는 것은 2분의 PQ 길이를 제곱해서 파이 붙이고 나누기 2까지 해야 된다라는 거죠. 맞나요? 즉 반지름 2분의 1 PQ가 반지름이잖아. 그거를 제곱해서 파이 붙이면은 원넓이잖아요. 근데 S2 읽어보시면은 반원이라는 용어를 쓰고 있거든. 나누기 2도 해야 된다라는 거죠. 됐냐? 이게 S2야. 그래서 S2라고 하는 것은 <clears throat> 8분의 PQ 길이의 제곱 곱하기 파이 형태가 나왔는데 PQ 길이의 제곱은 4AB라고 쓸 수 있는 상태래. 그래서 뭐가 돼요? 2분의 AB 파이밖에 안 된다 뜻이 된 거예요. 됐어요? 그럼 S1에서 S2를 뺀 것이 뭐다? 2파이라고 줬거든. 그럼 S1에서 S2를 뺐대. 2분의 1 AB 파이다라는 거야. 걔가 얼마? 2파이래. 따라서 AB는 4라는 관계가 만들어졌다. 이런 뜻이 된 겁니다. 자, 이제 마무리. <clears throat> AB 길이를 구하래. 아, A 더하기 B의 두 배만 찾으면 되지. 뺀 걸 알고 있고 곱한 걸 알고 있으니까 간단하게 처리할 수 있는 상태가 된다라는 뜻입니다. 자, 여기를 그냥 지울게.
<clears throat> 자, 그래서 A 플러스 B를 찾고 싶대. 그럼 빼기랑 곱이 나와 있으면은 제곱을 이용해서 구하죠. 제곱은 A 빼기 B 전체 제곱에서 뒤에 뭐 한 거? 전개한 거 A제곱 플러스 2ab 플러스 B제곱, A제곱 마이너스 2ab 플러스 B제곱 얼마를 더해주면 같겠냐? 이렇게. 그쵸? 그럼 이거는 4루트 3의 제곱 48, A 곱하기 B는 4, 16 더하니까 얼마? 8, 64가 되나요? 따라서 A 플러스 B는 뭐가 돼요? 길이니까 양의 제곱은 8이다 이 말이 된 거야. 근데 지름은 얼마예요? 2A 플러스 2B니까 얘 몇 배? 2배 해가지고 16이라는 답을 찾아낼 수 있겠네.